수세미분과 총무 임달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수세미분과 의제는 아름다운 조롱박 숲길 가꾸기입니다. 저희 수세미분과에서는 이 의제를 제안하게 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음식물 쓰레기 무단 투기 등으로 대로변 주변이 비위생적이고 악취가 심하여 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둘째, 공원과 녹지가 부족한 대림일동에 나무와 꽃이 숨쉬는 자연 친화적인 거리로 조성하여 보다 쾌적한 마을로 가꾸고자 합니다. 셋째, 초등학교 앞 무단횡단 금지 표시보다는 화단을 가꾸어 무단횡단을 할 수 없도록 우회적 안내 및 자연스러운 환경 조성으로 어린이들에게 안전한 건널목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저희 수세미분과에서 만들고 싶은 변화는 첫째, 조롱박 숲길을 가꾸어 깨끗한 환경 조성으로 푸르른 마을, 쾌적한 마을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둘째, 무단횡단 없는 마을로 초등학생 등 하굣길 교육이 아닌 자연스럽게 안전한 마을로 인식 향상입니다. 조롱박 숲길로
깨끗한 거리,
안전한 등하굣길, 안전한 도로,
나무와 꽃이 숨쉬는 거리,
자연 친화적인 거리,
사계절 푸르른 마을,
쾌적한 마을을 조성합시다.
안전한 마을을 만듭시다.
조롱박 심고 가꿔
아름다운 조롱박 숲길을
가꿉시다.
이야, 진짜.